제가 진도 바다 팽보항에 가서 3개월간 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 피를 불었던 것을 상기하면서 오늘 한국쪽 이 아이들을 위해서 불러주겠습니다. 제가 세월호 희생된 아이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. 좌로 기울든 우로 기울든 배는 침몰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배가 침몰하지 않게 막아주는 것이 배 밑에 자리하는 평형수라는 것입니다.
아직도 이거 뭐 이렇게 뭐 이렇게.
그것이 바로 양심입니다. 그런데 그 평형수를 빼버리고 화물을 실었습니다. 양심을 버리고 욕심을 채웠습니다. 그래서 기울어진 배는 복원이 되지 못하고 그대로 침몰이 됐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이 그렇습니다. 좌파니 우파니 여당이니 야당이니 당파 싸움으로 날 새는 줄 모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이 침몰하고 있습니다. 이 침몰하는 대한민국을 막아낼 수 있는 양심의 세력, 부끄러움을 알고 두려움을 알면서 감사할 줄 알고 책임질 줄 알고 사람값을 할 줄 아는 양심의 세력, 더 이상 속이지 않고 훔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죽이지 않고 망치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, 진정한 애국 세력, 태극기 부대나 그런 거 말고요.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양심의 애국심, 그 애국심, 즉 배평형수를 만들어야 됩니다. 더 늦기 전에 모든 것이 절단나고 나라가 망하기 전에 정신을 차리고 양심을 살리고 인격을 갖추고 능력을 다져나가서 다 함께 조화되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여기에 있는 우리 아이들 앞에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입니다.
억울하게 죽어간 우리 아이들 앞에 우리 어른들, 대한민국 국민들은 부끄러움을 알아야 됩니다. 더 이상의 억울한 희생자가 나오지 않게, 애꿎은 희생이 계속되지 않게, 답답한 한숨과 억울한 눈물이 생기지 않게, 부끄럽지 않고 절망적이지 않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하여 우리 어른들이 각성해야 됩니다. 부끄러운 줄 알고 더 이상의 대립과 갈등을 일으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부탁합니다. 우리 아이들 앞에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간절히 간절히 호소합니다.
나머지 아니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.